안녕하세요. 썰마담이에요. 잠 못 드는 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기다릴까요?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입니다. 날이 추워지고 있는 만큼 이제 곧 비가 아닌 눈이 오겠죠. 제 소개를 하자면 사소한 날씨의 변화에 설레기에는 이미 나이를 많이 먹어버린 마흔셋의 유부녀입니다. 그럼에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눈이 올 계절이라는 것에 철없게도 설레이고 오늘은 저의 대학 시절 눈 오던 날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해는 유난히도 춥던 해였습니다. 가을부터 때이른 서리가 내리더니 겨울이 되자마자 함박눈이 펑펑 내리던 추운 겨울이었죠. 대학교 이 학년 말 기대하고 설레던 대학생활에도 익숙해져 종강만을 기다리던 저는 그날도 지친 몸을 이끌고 시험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수강 신청에 실패해 아무도 없는 아침에 캠퍼스를 걷고 있던 저는 남자 기숙사 앞에 한 검은 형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게 무엇일까 하는 호기심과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서 저는 그 검은 형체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히 보니 검은 형상은 검은 롱 패딩을 입은 채로 쭈그려 앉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을 하나 자세히 가서 들여다보니 그는 대학교에 살고 있는 고양이들을 모아 사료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하고 나긋한 목소리로 고양이들이 그렁거리는 소리에 웃으며 그의 주변에 모여든 여러 마리의 고양이들을 쓰다듬고 있었죠. 앉아있는 그의 옆에는 파란 수영 가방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추웠던 겨울날 수영을 하고 나온 것인지 머리카락은 살짝 젖어 있었고 그의 뺨은 더 추워서인지 살짝 붉게 얼어 있었습니다. 한겨울에 보이던 따뜻한 풍경에 저는 한참을 그 모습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고양이에게 밥을 챙겨주던 그의 모습을 바라보던 제가 정신이 든 것은 혹시 몰라 맞춰두었던 알람 소리였습니다. 호주머니에서 시끄럽게 울리는 알람 소리에 그는 깜짝 놀라 저를 바라보았고 그의 갑작스러운 시선과 핸드폰에서 울리는 소리에 당황한 저는 허둥지둥 자리를 떴습니다. 시계를 보니 삼십 분을 그 앞에 서 있었다는 것을 깨달은 저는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는 것을 느끼며 서둘러 강의실로 향했습니다. 아침에 해프닝에도 불구하고 시험 공부를 한 저의 두뇌는 정직했습니다. 열심히 아는 만큼 활자를 적어내고 다음 강의를 생각하며 건물 밖으로 나오자 세상이 온통 하얗게 변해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유난히도 어둡더니 기어코 눈이 내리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급하게 나오느라 우산이 없었던 저는 하늘에서 말 그대로 쏟아지는 눈송이들을 망연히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진눈깨비보다는 함박눈에 가까운 눈이었기에 거리가 있는 다음 건물의 강의실까지 걸어서 갈 수는 없었죠. 하는 수 없이 저는 같은 건물로 들어가거나 나올 친구를 기다리며 내리는 눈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는 캠퍼스의 아침이었기에 저는 조용히 아침에 그 남자를 생각하며 눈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따뜻했던 눈길과 낮고 묵직했던 목소리, 고양이들을 쓰다듬던 기다란 손가락, 추운 바람이 눈과 함께 불어옴에도 조금 더웠던 것은 기분 탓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한참 생각에 잠겨있던 그때 멀리서 한 형상이 걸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저를 구원해줄 동기가 아닐까 하는 희망찬 생각에 저는 목을 길게 빼고 누군지 알아보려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가장 처음 눈에 들어왔던 것은 검은 롱패딩과 푸른색 수영 가방이었습니다. 아침에 보았던 그 남자였던 것입니다. 우연히 만나게 된 남자와의 만남에 저는 무척이나 당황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저를 못 알아볼 것이라는 희망찬 생각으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건물의 입구에 기대섰죠. 고양이에게도 상냥했던 그 남자는 사람에게도 상냥했습니다. 우산 없이 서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한 그 남자는 제게 조심스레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우산이 없으면 가는 곳까지 씌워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초면의 사람에게 이런 호의까지도 베푸는 사람이라는 것에 놀라고 시간 내에 다음 수업에 도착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안심했습니다. 혹시라도 나를 알아보고 하는 소리일까 생각했지만 시간은 촉박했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승낙했죠. 그와 우산을 나눠 쓰고 다른 건물로 걸어가던 십 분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십 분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말 없이 걷던 것이 어색했는지 정적을 먼저 깬 것은 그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 학교의 체대에 재학 중이며 수영을 전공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조만간 대회가 있어서 일찍 나왔는데 날이 너무 추워서 싫다는 것을 말하더군요. 사실 그 이후로는 잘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그렇게 어색하게 십 분을 걸어 도착하자 그는 인사를 건네며 즐거웠다는 형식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저 또한 마법 같은 우연에 잠시 멈칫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인사를 했죠. 그가 돌아가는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던 그때 그가 다시 돌아보며 씩 웃었습니다. 그리고 꺼낸 말에 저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죠. 다음에도 고양이가 보고 싶으면 그 시간에 남자 기숙사 앞으로 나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또한 저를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작게 끄덕이고 강의실로 뛰어갔고 수줍어 내외하던 그때와는 달리 그날 이후로 강의가 없음에도 꾸준히 남자 기숙사 앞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와 한 달을 매일 아침 고양이들과 함께 보던 저는 그와 꽤나 친해질 수 있었고 그가 매일 아침 준비하던 수영대회 또한 응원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수영대회에서 그는 물속임에도 뚜렷하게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일 등으로 들어와 환호하는 그를 보며 저는 제가 눈 내리던 그날 아침부터 그를 좋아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그는 자랑스럽게 메달을 걸고 와 제게 보여주었고 그 후 함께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거기서 그 남자는 저에게 고백을 했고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수영을 가르쳐 줄 테니 같이 아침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복을 챙기고 같이 수영장으로 갔습니다. 아침 일찍 나오다 보니 아무도 없고 저희 둘뿐이었습니다. 준비 운동을 조금 하고 들어가자마자 그 남자는 저에게 다가오더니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서로 안고서 서로를 아껴주면서 우리는 그곳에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물속에서 사랑을 처음 하다 보니 새롭고 신선했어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경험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학교 시절에 풋사랑이었기 때문일까요? 아름다운 추억으로 시작했던 우리였지만 그 결말은 그리 좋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이렇게 눈이 오는 계절이 다가오면 가끔씩 먹이를 찾아 헤매는 길고양이를 보면, 검은 패딩을 입은 남자를 보면 제 대학 시절의 추억인 그가 떠오릅니다. 이제는 옛사랑이 된 상냥한 그가 어디선가 좋은 인연을 만나 잘 살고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